안녕하세요. 그게 뭔데? 영어의 기초란게의 배철원입니다. 이번 편은 영어의 기초 네 번째의 세 번째 인칭대명사 격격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I, my, me, you, your, you 하는 이 표를 보신 적이 있는지요? 이 표에 대한 내용입니다. 초보자들이야 그게 뭔데? 또는 어휴, 여기서도 드디어 외울 것 시작인가 보다 하실 겁니다. 분명 일부분은 외워야 합니다만 그래도 외워야 하는 이유를 알거나 패턴을 알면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을 것이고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것이고 나중에 기억하기도 쉬울 것이라 여겨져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영어의 기초 세 번째, 주어, 목적어, 문장의 오형식의 의미의 내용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기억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문장에서 명사의 역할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 가지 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언급한 명사 역할 두 가지가 무엇이었는지요? 힌트, 하나는 두 글자였고 다른 하나는 세 글자였습니다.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은 이후의 내용보다는 말씀드린 동영상의 내용을 숙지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여하간 명사 역할은 주어, 목적어였습니다. 주어와 목적어를 설명하면서 해석의 극명한 차이를 보였던 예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Mouse catch cat과 cat catch mouse. 윗문장은 쥐가 고양이를 잡다이고 아래 문장은 고양이가 쥐를 잡다입니다. 이때 윗문장의 마우스는 주어이고 아래 문장의 마우스는 목적어입니다. 위아래 두 문장에서 마우스란 단어의 역할은 달랐지만 마우스란 단어에서 알파벳의 변화는 없습니다. 또한 cat 역시 윗문장에서는 목적어로 아래 문장에서는 주어로 역할은 다르지만 cat이라는 단어의 알파벳은 어떤 변화도 없습니다. 혹시 은는이가와 을를이 다르다고 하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동영상의 기초 세 번째 문장의 오형식의 의미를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각설하고 이렇게 보통은 명사들은 문장의 어디를 가도 알파벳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인칭대명사는 주어일 때와 목적어일 때 알파벳 철자가 달라지고 알파벳이 다르니 읽는 것이 당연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표로 만들고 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주격, 목적격, 그리고 소유격만 하겠습니다. 소유대명사와 재귀대명사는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몇 번 들었다고 주격, 목적격은 낯설지는 않은데 처음 등장한 소유격이라는 단어만 말씀드리면 영어에게 무슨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소유나 소속을 의미합니다. 일단 있는 것으로만 생각하고요. 앞의 인칭대명사 두 편에서 인칭대명사의 단수형과 복수형을 했습니다. 이미 한 그것들은 주격입니다. 어렵지 않게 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행과열의 제목 밑에 약간의 공간을 두었습니다. 각 단어의 뜻을 쉽게 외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단어를 제외한 행과열은 같은 것을 반복하는 것이기에 조금 빨리 읽겠습니다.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수 일 인칭 I의 소유격은 알파벳 my, my, 단수 일 인칭 I의 목적격은 알파벳 me, me, 단수 이 인칭 you의 소유격은 알파벳 your, your, 단수 이 인칭 you의 목적격은 알파벳 you, you, 단수 삼 인칭 남자 he의 소유격은 알파벳 his, his, 단수 삼 인칭 남자 he의 목적격은 알파벳 him, him, 단수 삼 인칭 여자 she의 소유격은 알파벳 her, her, 단수 삼 인칭 여자 she의 목적격은 알파벳 her, her, 단수 삼 인칭 it의 소유격은 알파벳 its, its, 단수 삼 인칭 it의 목적격은 알파벳 it, it. 그리고 복수 일 인칭 we의 소유격은 알파벳 our, our, 복수 일 인칭 we의 목적격은 알파벳 us, us, 복수 인칭 you의 소유격은 알파벳 your, your, 복수 인칭 you의 목적격은 알파벳 you, you, 복수 삼 인칭 they의 소유격은 알파벳 their, their, 복수 삼 인칭 they의 목적격은 알파벳 them, them입니다. 각각의 단어들을 보시면 단수인칭 you와 복수인칭 you는 같으면서 둘 다 주격과 목적격이 같기 때문에 외우기는 수월하실 것이고, 단수 삼 인칭 여자의 소유격과 목적격, 비인칭 사물 it의 주격과 목적격은 같기 때문에 외우기는 편할 수 있습니다만 격을 정확히 이해하셔서 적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각각 단어의 뜻은 강제로 외우지 마시고 인칭들의 한글의 뜻과 각격의 조사를 조합하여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단 주격, 목적격 밑에 이미 알고 있는 조사를 써보십시오. 주어일 때 붙여주는 조사는 무엇인지 기억하시는지요? 힌트, 주어일 때는 네 개였습니다. 그리고 목적어일 때 붙여주는 조사는 무엇인지 기억하시는지요? 목적어일 때는 세 개인데 급한 것은 두 개라고 했습니다. 주격은 붙여주는 조사는 은, 는, 이, 가 네 개, 목적격은 일단 지금까지는 을, 를 두 개만. 혹시 헛갈리는 분은 계속 말씀했던 동영상의 내용을 숙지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소유격은 바로 말씀드린다면 의입니다. 나의 것, 너의 것 할 때 의입니다. 그리고 인칭을 쓴다면 단수 일 인칭은 나, 저, 이몸 정도, 단수 인칭은 너, 당신, 단수 삼 인칭 남자는 그, 그놈, 단수 삼 인칭 여자는 그녀, 그년, 단수 삼 인칭 사물은 그것, 복수 일 인칭은 우리, 저희, 복수 인칭은 너희, 당신들, 복수 삼 인칭은 그들, 그것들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각 단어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만 방법은 금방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단언합니다.
단수 일 인칭은 주격은 I입니다. 그럼 인칭에서 나, 저, 이몸 중 저는 나를 고르고 주격에서 조사는 는이 어울립니다. 합하면 나는 입니다. 그래서 단수 일 인칭 주격 I의 뜻은 나는 입니다. 단수 일 인칭 소유격 my의 뜻은 주격과 마찬가지로 인칭에서 나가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나의입니다. 그래서 단수 일 인칭 소유격 my의 뜻은 나의입니다. 단수 일 인칭 목적격 me의 뜻은 인칭에서 나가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 를을 합하면 나를입니다. 그래서 단수 일 인칭 목적격 me의 뜻은 나를입니다. 혹시 인칭에서 이몸을 선택했다면 단수 일 인칭 주격 I는 인칭에서 이몸, 주격에서 조사는 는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이몸이, 이몸은 정도가 될 것이고, 단수 일 인칭 소유격 my의 뜻은 인칭에서 이몸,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이몸의입니다. 그리고 단수 일 인칭 목적격 me는 인칭에서 이몸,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합하면 이몸을 정도가 될 것입니다. 인칭 대명사를 무조건 하나로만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설명한 것이고, 단수 인칭 주격은 you입니다. 그럼 인칭에서 너, 당신 정도, 저는 당신을 고르고 주격에서 조사는 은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당신은, 당신이. 그래서 단수 인칭 주격 you의 뜻은 당신은입니다. 단수 인칭 소유격 your의 뜻은 인칭에서 당신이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당신의입니다. 그래서 단수 인칭 소유격 your의 뜻은 당신의입니다. 단수 인칭 목적격 you의 뜻은 인칭에서 당신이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합하면 당신을입니다. 그래서 단수 인칭 목적격 you의 뜻은 당신을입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채셨을 겁니다. 가능하면 혼자 작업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훨씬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같은 말의 반복이므로 삼 인칭부터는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단수 삼 인칭 남자 주격은 he입니다. 그럼 인칭에서 그, 그놈, 그분 정도에서 저는 그놈을 고르고 주격에서 조사는 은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그놈이. 그래서 단수 삼 인칭 남자 주격 he의 뜻은 그놈이입니다. 단수 삼 인칭 남자 소유격 his의 뜻은 인칭에서 그놈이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그놈의입니다. 그래서 단수 삼 인칭 남자 his의 뜻은 그놈의입니다. 단수 삼 인칭 남자 목적격 him의 뜻은 인칭에서 그놈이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의를 합하면 그놈을입니다.
그래서 단수 삼 인칭 남자 목적격 him의 뜻은 그놈을 입니다. 단수 삼 인칭 여자 주격은 she입니다. 그럼 인칭에서 그녀, 그년 정도에서 저는 그녀를 고르고 주격에서 조사는 는이나 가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그녀는 그녀가. 그래서 삼 인칭 단수 여자 주격 she의 뜻은 그녀가입니다. 단수 삼 인칭 여자 소유격 her의 뜻은 인칭에서 그녀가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그녀의입니다. 그래서 단수 삼 인칭 여자 her의 뜻은 그녀의입니다. 단수 삼 인칭 여자 목적격 her의 뜻은 인칭에서 그녀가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를, 를 합하면 그녀를 입니다. 그래서 단수 삼 인칭 여자 목적격 her의 뜻은 그녀를 입니다. 단수 삼 인칭 사물 주격은 it이었습니다. 그럼 인칭에서 그것, 주격에서 조사는 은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그것이, 그것은. 그래서 단수 삼 인칭 사물 주격 it의 뜻은 그것이입니다. 단수 삼 인칭 사물 소유격 its의 뜻은 인칭에서 그것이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그것의입니다. 그래서 단수 삼 인칭 사물 소유격 its의 뜻은 그것의입니다. 단수 삼 인칭 사물 목적격 it의 뜻은 인칭에서 그것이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합하면 그것을입니다. 그래서 단수 삼 인칭 사물 목적격 it의 뜻은 그것을입니다. 그리고 복수 일 인칭 주격은 we입니다. 그럼 인칭에서 우리, 저희 정도에서 저는 저희를 고르고 주격에서 조사는 는 이나 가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저희는, 저희가. 그래서 복수 일 인칭 주격 we의 뜻은 저희는 입니다. 복수 일 인칭 소유격 our의 뜻은 인칭에서 저희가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저희의입니다. 그래서 복수 일 인칭 소유격 our의 뜻은 저희의입니다. 복수 일 인칭 목적격 us의 뜻은 인칭에서 저희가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를을 합하면 저희를입니다. 그래서 복수 일 인칭 목적격 us의 뜻은 저희를입니다. 복수 인칭 주격은 you입니다. 그럼 인칭에서 너희들, 당신들 정도, 저는 너희들을 고르고 주격에서 조사는 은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너희들은, 너희들이. 그래서 복수인칭 주격 you의 뜻은 너희들은 입니다. 복수인칭 소유격 your의 뜻은 인칭에서 너희들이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너희들의입니다. 그래서 복수인칭 소유격 your의 뜻은 너희들의입니다. 복수인칭 목적격 you의 뜻은 인칭에서 너희들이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합하면 너희들을 입니다. 그래서 복수인칭 목적격 you의 뜻은 너희들을 입니다. 복수 삼 인칭 주격은 they입니다. 먼저 사람들 복수를 본다면 인칭에서 그들이 나오고 주격에서 조사는 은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그들이, 그들은 이고 그래서 복수 삼 인칭 사람일 때 주격 they의 뜻은 그들은 입니다. 복수 삼 인칭 사람일 때 소유격 their의 뜻은 인칭에서 그들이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그들의입니다. 그래서 복수 삼 인칭 사람일 때 소유격 their의 뜻은 그들의입니다.
복수 삼 인칭 사람일 때 목적격 them의 뜻은 인칭에서 그들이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합하면 그들을입니다. 그래서 복수 삼 인칭 사람일 때 목적격 them의 뜻은 그들을입니다. 그리고 복수 삼 인칭 주격 they가 사물의 복수일 때를 본다면 인칭에서 그것들이 나오고 주격에서 조사는 은이나 이가 어울립니다. 합하면 그것들이, 그것들은. 그래서 복수 삼 인칭 사물일 때 주격 they의 뜻은 그것들은, 그것들이입니다. 복수 삼 인칭 사물일 때 소유격 their의 뜻은 인칭에서 그것들이 나오고 소유격 조사 의가 내려오면 합하면 그것들의입니다. 그래서 복수 삼 인칭 사물일 때 소유격 their의 뜻은 그것들의입니다. 복수 삼 인칭 사물일 때 목적격 them의 뜻은 인칭에서 그것들이 나오고 어울리는 목적격 조사는 을을 합하면 그것들을입니다. 그래서 복수 삼 인칭 사물일 때 목적격 them의 뜻은 그것들을입니다. 이상입니다. 쉽고 빠른 이해를 위해서는 여러 문장을 다루어야겠지만 여기서는 하나만 예를 들겠습니다. 많이들 아시는 문장입니다. I love you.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입니다. 여기서 알파벳 I는 문장 맨 앞에 와서이기도 하고 방금 배운 바대로 나는 이라는 주어입니다. 그리고 love는 사랑하다라는 동사고 여기서 you는 단수 이 인칭 주격이거나 목적격이거나 복수 이 인칭 주격이거나 목적격일 수 있습니다. 단수라면 너, 복수라면 너희들 정도일 것입니다. 그런데 문장 앞에 나오지 않았으므로 일단 단수건 복수건 주어는 아닙니다. 그리고 동사 뒤에 나왔으므로 목적어임을 눈치채셔야 합니다. 그래서 you는 목적어이고 목적격 조사 을를이 떠올라야 합니다. 발음상 어울리는 것은 단수인 너라면 를이 어울리고 복수 너희들이라면 을이 어울립니다. 그리고 단수 복수는 구분할 수 없으므로 단수로 너를, 복수로는 너희들을 정도일 것입니다. 그리고 영어는 어순상 동사가 주어 뒤에 오지만 우리말로는 동사는 문장의 맨 뒤로 보내줘야 하므로 이 문장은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거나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다 입니다. 두 문장의 차이는 앞뒤에 있는 다른 문장들을 통하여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일단 나는 너를 사랑한다로 하겠습니다. 그럼 일방적인 사랑보다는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구나 비슷하게 사랑하는 대상에게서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문장으로 하면 너는 나를 사랑한다 일 겁니다. 영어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말은 당신을 주어로 바꾸고 조사를 발음상 어울리는 는을 붙여주고 나 또한 목적어로 바꾸고 조사 를을 붙여주면 아주 아주 쉽습니다. 그럼 영어도 같은 방식으로 한다면 I와 you의 자리를 바꿔서 you love I 이렇게만 한다면 영어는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이인칭은 주격과 목적격이 같아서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I입니다. 이때 I가 love라는 동사의 대상, 즉 목적어임을 느끼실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수 일 인칭 I의 목적격은 me입니다. 그럼 이 문장은 you love me가 되어야 합니다. 나라는 의미가 주어로 올 때는 알파벳 I를 써야 하고 나라는 의미가 목적어로 올 때는 알파벳 M이 me를 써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유격은 비교적 쉽습니다. 소유격 뒤에 명사가 오면 됩니다. 알파벳 NAME, name이라는 우리말로는 이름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를 소유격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My name은 나의 이름, your name은 너의 이름, his name은 그의 이름, her name 그녀의 이름, its name 그것의 이름, our name 우리의 이름, your name 너희들의 이름, their name 그들의 이름 정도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미 알고 있기에 말씀드리는 입장에선 편하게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쉽고 간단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해합니다. 그럼 정리와 가벼운 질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칭대명사의 주격, 소유격, 목적격 변화를 격변화라고 하는데 격변화의 의미, 격변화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보통의 명사들은 문장에서 주어로서도 목적어로서도 알파벳의 철자는 바뀌지 않는다. 그러나 인칭대명사 단수 다섯 개, 복수 세 개, 총 여덟 개는 주어로 쓸 때와 목적어로 쓸 때 알파벳 철자가 달라진다. 그래서 생으로 외워야 한다. 그런데 외우는 김에 이미 알고 있는 두 개와 새로 이해해야 하는 한 개, 합해서 세 개. 그럼 인칭 여덟 개의 용법, 격이 세 개이므로 삼, 팔에 이십사, 스물네 개는 죄송하지만 외워야 한다. 각 단어들은 인칭만 되고 주격, 소유격, 목적격 순으로 빨리 읽기만 한다면 I, my, me, you, your, you, he, his, him, she, her, her, it, its, it, we, our, us, you, your, you, they, their, them 입니다. 그리고 각 단어의 뜻은 강제로 외우지 말고 인칭별 기본적인 한글 뜻과 주격일 때 붙여주는 조사는 은는 이가 네 개, 소유격은 의, 목적격은 일단 지금까지는 을를 두 개만 숙지하여 둘을 조합하여 숙지하면 조금은 수월합니다. 끝으로 가벼운 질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인 분들은 무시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명사와 인칭대명사의 차이 때문에 우리가 인칭대명사 격변화 스물네 개를 외워야 하는 생고생을 하였습니다. 그나마 주격, 목적격은 앞에서 한 것이 있어 좀 나았지만 여하간 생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칭대명사의 소유격은 뭐뭐의 라고만 하고 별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입니다. 명사의 소유격은 어떻게 할까요? 힌트, 대표적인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하며 구독 부탁드린다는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